안녕하세요, 신보석입니다. 이번 보름달 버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추가로 글을 작성합니다. 우선 기존의 라이브로 진행했던 사과 영상을 내린 이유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라이브로 진행하다보니 시간이 예상보다 많이 길어진 점, 그러다보니 여러분께 사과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아닌 계속해서 변명하는 것으로 보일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텍스트로 말씀드립니다. 가장 먼저 추석 보름달 버닝을 제대로 만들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제 이름을 걸고 나오는 버닝 이벤트인 만큼 더욱 책임감을 가지고 이번 버닝 기획에 참여했지만, 보상 구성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수정을 요구했지만 결과적으로 비피 반반 패키지, 과거 시즌들 위주로 구성된 선수팩, 그리고 오버롤 기준 칠십오 이상 등 실망, 실망스럽고 심한 경우 조롱당한다는 느낌이 들 수 있을 정도의 보상으로 구성이 된 점, 테스트에서 평균값이 높게 나왔을지언정 분명히 나올 수 있는 극악의 확률들을 사전에 차단하지 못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다만 출연료 주니까 나가야지, 게임사가 부르니까 나가야지 등과 같은 안일한 생각으로 이번 버닝 프로젝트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점을 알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누구보다도 성공적인 버닝을 만들고 싶었고 많은 유저들에게 만족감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노력했지만 저의 역량 부족으로 인해서 그러한 결과를 만들지 못했다는 점을 너그러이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로는 시청자 댓글 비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비꼬려 하지 않았던 제 의도와는 별개로 충분히 스스로 다시 봐도 비꼬려는 것처럼 보인다는 점을 진정으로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일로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댓글, 그리고 각종 커뮤니티에서의 이야기들을 보면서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던 평소 제 언행에 대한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사실 근 몇 년간 이렇게까지 제 스스로의 행동 하나하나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일로 인해서 방송에서뿐만 아니라 정말 제 자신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고 정말 많이 반성 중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언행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들, 평소의 태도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들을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더 좋은 방송인, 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